안녕하세요. 고로케 삼촌이에요. 저희는 천구백십삼 송정역시장이라는 곳에 들어와 있고요. 저희 고로케 삼촌은 일반 반죽이 아닌 탕종, 즉 익반죽을 사용하는 고로케 반죽을 가지고 이렇게 고로케를 만드는 곳입니다. 왜 고로케 삼촌이냐면요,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이모가 있는데 왜 삼촌이냐고. 백 년 된 그 전통시장에 들어와 있어서 어, 저희의 목표가 있었어요. 아주 어린 아이들이 저희 고로케 삼촌으로 와서 부모님과 같이 와서 나중에 십 년 또는 십오 년, 이십 년 후에 우리 고로케 삼촌을 찾아주면 좋겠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그러면 이름을 어떤 이름을 지으면 좋을까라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고민 끝에 삼촌이라는 단어를 고로케를 만들고 있는 사람인데 우리가 고로케를 만들어서 팔고 있는 곳이고, 그래서 가장 익숙하게 삼촌 괜찮다, 그래 삼촌, 그래서 고로케를 만드는 곳에 삼촌을 붙여서 고로케 삼촌이라는 상호가 브랜드명이 탄생하게 되었어요. 그냥 저희 고로케 삼촌 좋아하시는 분들이 쓰시고자 하시는 마음을 담아가지고 이렇게 쓰고 가셨어요. 요 선생님이신데 책을 내주셔가지고 되게 마음이 어, 고맙게 요렇게 쓰시고 가셨고, 이거는 학생인데 저도 쓰고 싶어요 해가지고 쓰고 가셨고, 그래서 그냥 저희는 이게 게시판 느낌처럼 보시면 쓰고 가시는 그런, 그런 곳이에요. 저희 고로케 삼촌만의 고로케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간편한 방법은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는다예요. 기본 시간 이십 초부터 시작하시라 라고 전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십 초 정도 시작해서 나의 기호에 맞게 뜨겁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좀 더 더 시간을 추가해 주시고요. 두 번째, 가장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지금은 에어프라이가 대중화되어 있잖아요. 갓 나온 고로케를 그런 맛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가지고 계신 에어프라이에 백팔십 도에서 오 분에서 십 분 구워서 먹는 방법을 가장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그냥 드시지 마시고요. 추운 겨울이지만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함께 드시는 방법을 추천해드려요. 아이들은 우유와 함께 드셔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저 자취생인데요. 그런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가스레인지도 있을 수 있고 버너도 가지고 있을 수 있잖아요. 거기에 프라이팬을 올려서 왔다 갔다 이렇게 구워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다 지금 코로나로 많이 힘들잖아요. 저희 또한 그런 시기에 놓여 있어요. 그렇지만 코로나에게 우리 삶을 포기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 간절히 바라며 이루어지고 또 모든 사람과 함께 으쌰으쌰 한다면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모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